결국 기존 블링 한도를 늘리는 걸 넘어서 아예 한도를 삭제해버렸다는 건데,
Here we go now.
그럼 이제 무엇이 바뀌게 될까? 먼저 저는 왜 안 뜨죠 방지?
Let's go.
한도 넘는다고 특가 안 주거나 보상이 바뀌지 않는다. 다음은 수급 조절. 이젠 무제한으로 쭉 묵히는 게 가능해졌으니 스킨의 보석 매출을 포기한 게 아닌 이상 이전과 같은 특가 수급은 점점 보기 힘들어진다. 이처럼 여러모로 득과 실이 있겠지만 애초에 특가를 찾지 않는 무과금이나 부패만 사는 유저들은 존버라는 확실한 선택지가 생겼기도 하고 수급을 너무 줄이는 것만 아니라면 요건 나름 갓패치라고 할 수 있겠네요.